생각했던 것보다 준비도 많이 한 것 같고 준비했던 대로 차분하게 보여준 것 같아서 기대 이상으로 잘 봤습니다.
매년마다 보는 거지만 굉장히 느낌이 좀 새롭고 굉장히 좀 대견하다고 느껴집니다. 예상보다 훨씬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뜻깊은 자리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옆에서 도와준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 도움 주신 부모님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교수님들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했던 거에 대한 보상 받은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.
제가 작년에는 1학년 때 금상을 수상하고 이번에는 그보다 높은 상인 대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같이 준비한 동기들, 선배님들 또 후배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교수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진행을 맡은 음악 선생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